토지 이용 계획 같은 거 보다 보면 꼭 나오잖아요, 용도지구. 근데 이게 용도 지역이랑은 또 뭐가 다른 건지, 어, 왜 필요한 건지 한번 좀 명확하게 짚어보죠.
네, 용도지구. 이게 사실 용도 지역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죠.
그렇죠. 자, 그럼 그 핵심부터 좀 알아볼까요? 용도지구라는 게 쉽게 말하면 이미 정해진 그 용도지역이라는 큰 틀이 있잖아요. 그 위에다가 어, 어떤 특별한 목적 때문에 규제를 좀 더 강하게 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좀 풀어주는 그런 추간 장치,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용도지역이 이제 기본적인 땅의 성격을 규정한다면 용도지구는 그 위에 특정 기능을 더하거나 제어하는 좀 더 세부적인 조정장치라고 할 수 있죠. 토지 이용 방식이나 건물의 종류, 뭐 건폐율, 용적률, 높이 이런 것들을요.
아, 비유하자면 옷 위에다가 액세서리 하는 거랑 좀 비슷할까요? 기본 옷, 그러니까 용도 지역의 스타일은 그대로 두면서 목걸이나 스카프 같은 용도지구로 뭔가 특별한 느낌을 주거나 아니면 어떤 부분을 딱 강조하는 것처럼요. 예를 들어서 그냥 주거지역인데 어, 경치가 너무 좋은 강변이다. 그러면 경관지구라는 액세서리를 딱 달아서 건물 높이나 디자인을 좀 더 신경 쓰게 만드는 뭐 그런 식이겠네요.
그렇죠. 그 액세서리의 목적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냥 규제만 바꾸는 게 아니고요. 용도 지역이 원래 가진 기능을 더 잘 살리도록 도와주거나 아니면 그 지역만이 가진 어떤 특별한 가치, 예를 들면 지금 말씀하신 아름다운 경관이라든지 아니면 뭐 중요한 문화재 같은 것들, 이런 걸 보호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재해로부터 안전을 지키는 것까지 이런 아주 구체적인 목표를 이루려고 도입된 제도예요.
아하.
그리고 이게 그냥 뭐 아무렇게나 정하는 게 아니라 도시 군 관리 계획이라는 아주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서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도시나 지역의 미래 모습을 그리는 음, 상당히 중요한 계획 도구 중 하나인 셈이죠.
계획 도구라는 말씀이 딱 와닿네요. 그럼 이 중요한 도구, 종류가 꽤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이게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여기에 쭉 나와 있는 거죠.
네, 법률에 근거해서 여러 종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법이 바뀌거나 시대나 지역 상황에 따라서 계속 변하기도 하고 또 추가될 수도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크게 보면 뭐 주변 경관이나 특정 대상을 보호하려는 목적, 아니면 안전이나 재해 예방 목적, 또 산업이나 개발을 좀 촉진하거나 반대로 제한하려는 목적, 뭐 이런 식으로 나눠볼 수 있겠네요. 우선 그 경관이나 보호 목적의 용도지구들부터 좀 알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대표적인 게 경관지구죠. 이건 뭐 이름 그대로 자연경관이나 시가지 경관, 아니면 좀 특별히 관리해야 하는 그런 경관을 보호하고 또 더 아름답게 만들려고 지정하는 곳이고요. 이게 또 뭐 자연경관지구, 시가지 경관지구, 특화경관지구 이렇게 세분화되기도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경관의 종류에 따라서 세분해서 관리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과 좀 연관지어서 고도지구라는 것도 있죠. 이건 건축물 높이의 최고 한도를 딱 정하는 곳이잖아요. 도시 전체 스카이라인을 좀 관리하거나 아니면 주변 건물의 조망권, 일조권 이런 걸 보호해서 좀 쾌적한 환경을 만들려는 그런 목적이 강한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이 두 가지, 경관지구하고 고도지구는 결국 도시의 어떤 시각적인 질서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사는 곳 근처에 갑자기 너무 높은 건물이 들어서거나 좀 주변이랑 안 어울리는 건물이 생기기 어렵다. 그러면 이런 용도지구가 딱 지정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죠.
아,
특히 고도지구는 그 높이 제한이 직접적으로 재산권 행사하고 관련이 깊거든요. 그래서 토지 소유주나 개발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어, 굉장히 중요한 규제 사항입니다.
그렇겠네요. 그 높이가 바로 연결되니까요. 그럼 이런 시각적인 부분 말고 어떤 특정 대상 자체를 직접 보호하기 위한 용도지구도 있죠. 보호지구 말이에요.
네, 보호지구.
이게 문화재라든지 아니면 항만, 공항 같은 국가적으로 중요한 시설물 또는 개발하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생태계 이런 것들을 보호하고 또 보존하려고 지정하는 거죠. 보호 대상에 따라서 이름도 뭐 역사문화환경보호지구, 중요시설물 보호지구, 생태계 보호지구 이렇게 딱 붙더라고요.
맞아요. 그 보호 대상이 명확하죠.
또 하나 좀 흥미로운 게 취락지구던데요. 이건 주로 도시 외곽의 녹지지역이나 관리지역, 농림지역 같은 곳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마을, 그러니까 취락을 좀 체계적으로 정비하고 주민들 생활 환경을 개선하려고 지정하는 거라고요. 자연 취락지구랑 집단 취락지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던데요.
네, 보호지구하고 취락지구는 약간 성격이 다릅니다.
네.
보호지구는 그 지정 목적 자체가 보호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발행위에 상당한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생태계 보호지구로 지정된 곳이다. 이러면 사실상 건축행위가 거의 불가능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지켜야 하니까.
반면에 취락지구는 조금 다릅니다. 이건 오히려 그 마을 안에 부족했던 뭐 도로라든지 주차장, 상하수도 같은 기반시설 설치를 좀 지원해주거나 아니면 낡은 주택 개량을 돕는 식으로 그 정주 환경 개선을 위한 규제 완화나 지원책하고 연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하.
그러니까 같은 보호나 정비 목적이라고 해도 그 실제 내용이나 영향은 상당히 다른 셈이죠.
그렇군요. 보호지구는 정말 딱 지키기 위한 제한에 좀 더 가깝고 취락지구는 오히려 살기 좋게 만들기 위한 정비 쪽에 더 무게가 실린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럼 이번에는 우리 안전하고 직결된 용도지구들로 넘어가 볼까요? 방화지구하고 방재지구가 있네요.
네, 안전 관련 지구들이죠.
방화지구는 이름만 들어도 딱 알 것 같아요. 화재 위험을 예방하기 위한 곳, 주로 뭐 상업지역이나 공업지역처럼 건물이 막 밀집해 있거나 불이 나면 큰 피해가 예상되는 곳에 지정되는 거죠. 건축물의 내화 구조 기준을 강화한다든지 그런 규제가 따를 수 있고요.
네네, 화재 예방이 목적이죠.
그리고 방재지구. 이건 좀 더 넓은 의미의 재해 예방을 목표로 하는 것 같아요. 태풍, 홍수 같은 풍수해나 산사태, 지반 붕괴 같은 자연재해로부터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거, 도심 하천변이나 급경사지 주변을 관리하는 시가지 방재지구, 그리고 뭐 해안가나 산기슭처럼 자연 상태에서 재해 위험이 있는 곳을 관리하는 자연방재지구, 이렇게 나뉘더라고요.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이 있어요. 최근에 그 기후변화 때문에 예측하기 어려운 자연재해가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심각하죠.
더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아무래도 개발이 좀 우선시되는 경향이 있었다면 이제는 이 안전 확보가 도시계획의 아주 핵심적인 요소로 떠오르고 있죠.
그래서 방재지구 지정은 단순히 뭐 불편한 규제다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우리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어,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투자라고 봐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만약에 여러분이 집을 알아보시거나 땅을 사실 때 해당 지역이 방재지구로 지정되어 있는지 이거 한번 확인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체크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안전 문제 정말 중요하죠. 어, 근데 안전만큼이나 또 지역 경제 활성화라든지 특정 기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이런 목적을 가진 용도지구도 있죠. 개발진흥지구라고.
네, 개발진흥지구.
주거나 공업, 유통물류, 관광, 휴양 같은 특정 기능을 그 지역에 좀 집중적으로 개발하고 정비할 필요가 있을 때 지정한다고 돼 있네요. 이것도 세부적으로 주거개발진흥지구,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 관광휴양개발진흥지구 뭐 이런 식으로 나뉘고요.
개발진흥지구는 이름 그대로 특정 지역의 어떤 성장 엔진 역할을 하도록 계획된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건폐율이나 용적률을 좀 완화해주는 식의 인센티브를 통해서 투자를 끌어들이고 관련된 산업을 모아서 지역 경제에 좀 활력을 불어넣으려는 목적이 강하죠. 뭐 신도시 개발이라든지 산업단지 조성 같은 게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겠네요.
아, 성장을 촉진하는 역할이군요. 그럼 반대로 특정 시설이 들어오는 걸 제한해서 좀 쾌적한 환경을 지키려는 용도지구도 있네요. 특정 용도 제한지구인데요. 이건 주거지역이나 학교 주변처럼 좀 조용하고 깨끗한 환경이 중요한 곳에 뭐 오염물질 배출 시설이라든지 청소년 유해 시설 같은 그런 특정 시설이 들어오지 못하게 딱 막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 좀 재미있는 지점이 보여요. 방금 말씀하신 개발진흥지구가 지역 발전을 위한 일종의 엑셀러레이터 역할을 한다면 이 특정 용도 제한지구는 주거 환경이나 어떤 사회적인 가치를 지키기 위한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셈이죠.
아, 엑셀과 브레이크 비유가 딱인데요.
그렇죠. 도시계획이라는 게 결국 이렇게 서로 다른 가치와 목표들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점을 찾아갈 것인가, 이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개발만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무조건 규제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지역의 특성이나 필요에 맞게 이 두 가지를 잘 조율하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그렇군요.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진 도구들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살펴볼 용도지구가 복합 용도지구인데요. 어, 이건 앞서 나온 지구들이랑은 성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좀 그렇죠.
네, 복합 용도지구는 특정 지역의 토지 이용 현황이라든지 개발 수요, 뭐 주변 여건 이런 걸 쭉 고려해 봤을 때 너무 한 가지 용도로만 딱 묶어두는 것보다는 여러 기능을 좀 복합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판단될 때 지정하는 거라고요. 예를 들면 일반 주거지역인데 일부 상업시설이나 문화시설 같은 게 들어올 수 있도록 허용해주는 식으로 특정 시설의 입지 제한을 완화해주는 거네요. 좀 더 유연하고 활력 있는 공간을 만들려는 시도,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네, 맞아요. 복합 용도지구는 현대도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기능의 융복합 추세를 반영하는 제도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직장이랑 집이 가깝고 또 다양한 편의시설을 한 곳에서 좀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 수요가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부응하는 거죠. 그래서 토지 이용의 효율성을 높이고 또 도시 공간에 좀 생기를 불어넣는 그런 긍정적인 측면이 분명 있습니다. 다만 이게 또 너무 무분별하게 용도가 섞이면 오히려 주거 환경의 질을 떨어뜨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변 지역하고의 조화라든지 기반시설 용량 같은 걸 충분히 고려한 좀 세심한 계획이 꼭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균형이 중요하겠네요, 이것도. 자, 지금까지 법률에 딱 명시된 주요 용도 지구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이 용도지구 지정에 있어서 지역 맞춤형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 이거죠.
아, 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법에서 정한 이런 용도지구들 말고도 각 시도지사나 인구 오십만 넘는 대도시 시장은 해당 지역의 좀 특수한 상황이나 필요에 따라서 조례를 통해서 새로운 이름의 용도지구를 만들거나 아니면 기존 용도지구를 더 잘게 쪼개서 지정하고 운영할 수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용도지구 제도가 가진 중요한 유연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전국적으로 통용되는 큰 틀의 기준은 있되 각 지역이 가진 고유한 자연환경이라든지 역사문화 자원, 또 산업구조 같은 그런 특성들을 계획에 반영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둔 거죠.
아, <laughs>
예를 들면 제주특별자치도 같은 경우는 그곳만의 아주 독특한 경관이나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별도의 용도지구를 조례로 정해서 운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중앙정부의 어떤 일률적인 기준만으로는 다 담아내기 어려운 지역의 다채로운 필요를 충족시키고 또 보다 실효성 있는 도시관리를 가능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장치예요. 결국 국가적인 기준과 지역적인 특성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아가는 과정인 셈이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국가가 큰 가이드라인은 주지만 실제 우리 동네의 모습은 그 지역의 지자체가 만드는 조례를 통해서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네요. 그럼 이 모든 용도지구 이야기가 결국 청취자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만약 여러분이 살고 계신 곳이나 아니면 관심 있는 지역이 특정 용도지구로 지정되어 있다면 그게 주변 환경이나 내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구체적으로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역사 문화 환경 보호지구다. 그러면 주변에 높은 건물이 들어서기 어렵고 좀 고즈넉한 분위기가 유지될 가능성이 크겠구나. 뭐 이렇게요.
맞습니다. 용도지구는 그냥 지도 위에 그려진 선이나 어떤 명칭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공간의 성격과 미래를 규정하는 실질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개발을 이끌어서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기도 하고 또 때로는 아주 엄격한 규제를 통해서 소중한 가치를 지켜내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재해로부터 우리 안전을 지키는 역할을 하죠.
네.
이렇게 다양한, 때로는 서로 좀 부딪히는 것처럼 보이는 목표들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면서 우리 도시와 지역을 만들어가는 것, 그게 바로 이 용도지구가 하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